안녕하세요. 자, 우리 칠판에 뭐라고 썼죠? 사십칠 대 오십삼. 이 사십칠 대 오십삼은 이 지구에, 지구가 수억 년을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이 이미지를 가진 사십칠 대 오십삼입니다. 사십칠은 뭐냐면 소금입니다, 여러분요. 그리고 오십삼은 미네랄이 이십일 종이에요. 그러니까 미네랄이 많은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뼈를 형성하려면요, 이 사십칠 대 오십삼이면 골다공증이 절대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뼈 속에서 뭘 만들죠? 우리 혈구들을 만들죠. 적혈구를 만든다. 척추강에서. 사십삼, 사십칠 대 오십삼이면요, 우리 몸속에 혈구들을 만들어요. 정상적으로 혈구들을 만들어서 어디로 보내요? 우리 혈액 속으로 보내주겠죠. 그러면 백혈구, 적혈구가 기간이 얼마 사는지 아십니까? 백 일 내지 백이십 일밖에 못 살아요. 다시 죽으면은 어디로 가요, 적혈구가? 다시 재생되는 건 다시 혈액, 척추강으로 들어가고, 나머지 쓸데없는 거는 쓸게 가요. 완전히 분해해가지고 우리 대장으로 해서 소변으로, 저 대변으로 배설해버려요. 이러한 일이 사십칠 대 오십삼이 하는 일입니다. 그러면 바닷물이 지금까지 수천억 년 동안 썩지 않았어요. 그러면 지구상에서 우리가 배설하는 산업폐수, 공장폐수, 농약, 중금속, 우리 사람이 내놓는 그 모든 독성분이 있죠, 배설물. 이걸 나트륨이 전부 흡수합니다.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그러면 나트륨이라는 건 바로 사십칠이라는 건 소금이라고 그랬죠. 전부 흡수하는 성질을 가졌어요. 그리고 오십삼이 내는 건 이 우리 몸속에 들어온 그 더러운 산업폐수, 공장폐수 같은 거, 이걸 전부 분해하는 성질을 가졌어요. 그래서 지구가 안 썩는 겁니다. 이 사람이 하루에 내놓는 독소가 얼마나 내놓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내놓는 독소가 하루에, 하루에 얼마나 내놓는지 아십니까? 이 독소를 누가 품어요? 전부 사십칠이는 소금이 품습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이 신장에서 하루에 보통 이 리터의 소변을 만들어내요. 그러면 이 리터의 소변에 독소가 얼마나 들어가? 구십오 퍼센트 들어갔어요.
구십오 퍼센트의 동 냄새나는 거, 또 수은, 중금속, 음식물이 아직 소화되지 않는 거, 이런 것들을 전부 뽑아내는 독소를 사십칠이 소금이 전부 품었다는 얘기입니다. 품고 혈액 속에 뺑뺑뺑뺑뺑 이십삼 초에 십이만 킬로미터를 돌면서 이 오십삼 미네랄이 전부 분해합니다. 분해해가지고 결국은 신장을 통해서 구십오 퍼센트. 그러면 구십이 리터 물이라면요, 구십오 퍼센트는 독성분이에요. 그리고 오 퍼센트는 맹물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많은 독을 갖다가 사십칠 대 오십삼이 하는 일이에요. 이것이 사십칠 대 오십삼은 뭐예요? 저염 고미라고 부르죠. 저염 고미. 그러면 바로 바닷물은 저염 고미가 오늘날 바다가 썩지 않게 만들어요. 자, 지구상의 모든 독이 비가 오면 어디로 흘러요? 전부 바다로 흘러들어가죠. 그러면 바닷물 위엔 전부 저염이 붙어서 소금이 전부 흡수를 해버려요. 자, 다 같이 우리 따라 한번 해볼까? 소금은 지남철이다. 지남철이에요. 흡수하는 성질을 가졌어요. 저 보세요. 우리가 잉크가 이런 옷에 묻어요. 그러면 중성인 소금 사십칠 대 오십삼인 리퀴드맥이나 우리 저염고미를 여기다가 뿌려봐요. 원액을. 그 잉크를 전부 흡수해봅니다. 오히려 세제로 넣은 거보다 더 빨리 흡수가 돼버려요. 이렇게 흡수하는 성질을 가졌어요. 그리고요, 이 농도가 바닷물처럼 짜게 만들어 가지고요, 여러분들 그 무좀에 갖다가 이렇게 진액, 바닷물 가지고는 안 돼요. 그거보다 바닷물을 농축시켜 가지고 우리 저염고미 아주 원액을 갖다가 무좀에다가 이렇게 한 방울 넣어봐요. 그걸 쑤시고 들어갔어요. 소금은요, 쑤시고 들어가는 성질을 가졌어요. Penetrate, 완전히 쑤시고 들어갔어요. 그 곰팡이균 같은 거, 무좀균을 전부 죽이는 이러한 성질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 죽은 것을, 시체를 분해해서 바깥으로 신장으로 빼내는 것이 바로 미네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사십칠 대 오십삼은 바로 유지하는 사람들은 우리 혈액 속에 소화제 역할을 한다. 위액을 맞춰줘요. 참, 이 소화제입니다. 자, 우리가 소화 안 되는 사람, 위에 세균이 있는 사람, 위가 빵빵 해가지고, 아유, 오늘 그냥 어디 가서 그냥 손님 대접을 해서 많이, 막, 국 많이 먹었어. 잠이 안 와, 씩씩 소화를 못 시키니까. 그럼 그것이 다 썩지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일본 사람들은 비만이 때문에 화장실에 가서 오바이트를 해요. 그거 해롭습니다. 어떻게? 우리 저염고미를 소주잔 반 잔만 딱 입에 넣어보세요. 이 위액에 소화를 못 시키는 그 이 부룩한 걸 그냥 그자 십 분 만에 다 소화시켜버리거든요. 저염은 쑤시고 들어가는 성질을 가졌어. 아, 오십삼 미네랄은 전부 분해하는 성질을 가졌어. 위액을 완전히 맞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요, 여러분들이 이 오십, 사십칠 대 오십삼이 무슨 일을 하는지 한번 여러분들 가르쳐 줄게요. 아주 소화제입니다. 무슨 일을 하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위에 딱 이제 이렇게 주로 우리가 탄수화물, 단백질, 그러면 우리가 먹는 우리가 쌀, 보리, 고구마 이런 것들은 전부 산성식품이에요. 그러면 산성식품이면 위액을 만드는 원료예요. 그러면요, 참 우리 선배들이 너무나 멋져. 선배들이 우리 주식이 쌀, 보리박 먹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먹었어요? 귀리, 통밀 이걸 먹었다고요. 그러면 이 쌀이나 보리나 고구마나 이거 산성이에요. 그러면요, 우리가 저염고미, 저 사십칠 대 오십삼 저염고미를 먹으면요, 요 쌀보리 산성을 전부 흡수를 해요. 흡수를 해가지고 이 이를 들어 보내보내요. 이, 이 액을 만들어 버린다고요. 그래서 이 땅에 제일 많이 심은 것이 뭘 많이 심었어요? 산성 물질을 제일 많이 심은 거예요. 보세요. 논에도 밭에도 전부 산성이에요. 그럼 바닷속에도 소비자는 전부 산성이거든요. 생산자는 알칼리예요. 보세요. 해초는 전부 알칼리예요. 그리고 그거를 먹는 사람들은 전부 뭘로 만들어 놨어요? 산성으로 만들어 놨어요. 우리가 생선을 먹어도 위액을 만들고 쌀보리 고구마를 먹어도 위액을 만들어요. 그럼 위액을 뭐가? 오십, 사십칠이 보세요. 이렇게 됩니다. 이 사십칠 대 오십삼은요. 엔에이, 엔에이씨엘이죠. 이게 소듐이에요. 이 소듐이요. 그리고 칼슘도 씨엘을 붙였어요. 이게 전부 이것이 쌀, 보리, 고구마 그거를 거기 산성을 품고 나트륨은 품는다 그랬죠.
안 그래요? 품어가지고 씨엘을 하고 합쳐서 강산성, 피에이치를 강산성으로 만들어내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주장하는 사십칠 대 오십삼은 소화액을 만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약방에 가서 소화약 사 먹을 필요가 없겠죠. 그래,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현미죽에다가 생선을 넣어서 사십칠 대 오십삼을 저염고미를 일 퍼센트 넣어서 끓여서 섭취하면 바로 뭐가요? 위액을 만들어줘요. 그러면 위액을 만들어진 사람은 품고 흡수하고 위액을 만들어요. 만들면 이게 포도당 원료가 되겠죠. 그럼 밑으로 와서 십이지장, 소장에서는 알칼리로 만들어요. 피에이치를. 알칼리로 만들어줘가지고 우리 혈액은 바로 알칼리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우리 혈액의 피에이치. 그래서 결국은 산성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알칼리로 만들어줘요. 근데 위는 산성이 돼야만이 소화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십칠 대 오십삼을 우리가 삼 대 영양소하고 믹스해서 먹은 사람은 절대 피떡이 없, 혈액 속에 피떡이 안 생겨요. 어혈이 안 생겨요. 또 뭐가 안 생겨요? 에? 산성이 아니, 우리 산성 체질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혈액이. 알칼리 체질로 유지해 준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자, 여기서 사십칠 대 오십삼을 먹은 사람들은 혈액을 유지한 사람은요, 어떤 일이 난지 아세요? 자, 이 세포막, 세포막끼리 이 세포막을 뚫고 나가요. 뚫고 나가서 이쪽 세포막을 또 뚫고 들어가요. 그러면 이렇게 세포막끼리 투과되죠. 이것이 무슨 거냐면 에이치디엘이 하는 일이에요. 좋은 콜레스테롤이 하는 일이에요. 그러면 이거 이 세포막을 뚫지 못하는 콜레스테롤은 엘디엘 콜레스테롤이에요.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요. 그러면 소화되지 않는 물질은 바로 엘디엘이겠죠. 음식물 썩은 거. 그러면 저염고미 사십칠 대 오십삼이 없는 사람들은 결핍된 사람 엘디엘을 만들어내고 우리 몸에서 사십칠 대 오십삼이 있는 사람은 에이치디엘을 만들어낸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만 된다면은 우리 체질이 전부 피에이치가 다 달라지는 겁니다. 예, 위는 강산성, 소장은 강, 강 알칼리, 우리 혈액은 약 알칼리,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탄수화물은 에너지를 내고 단백질은 우리 세포에 죽었던 걸 다시 보강해주고. 그러면 여러분 수술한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우리 몸속에 많은 단백질이 많이 소비가 됐겠죠. 그걸 보강해 주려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탄, 단백질을 삼 대 영, 두 번째 이십 퍼센트를 단백질을 먹어라. 그럼 지, 당뇨병 환자 또는 고혈압 환자는 뭐예요? 엘디엘. 이게 세포막을 꽉 닫아버렸죠. 그래서 바로 엘디엘. 그럼 에이치디엘은 세포막을 열어요, 안 열어요? 당뇨병 고혈압 환자는 사십칠 대 오십삼이 결핍돼서 오는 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내가 오늘 좋은 걸 하나 소개하는데, 에, 우리나라 그 강원도에 가보면 산에 기생식물인 에, 겨우살이가 있어요. 자, 그 겨울에 말이에요. 노란 꽃이 피고요. 다른 나무는 다 이파리가 떨어졌는데 이파리가 새파랗게 나와요. 그 도토리 나무, 밤나무에 생기는데 도토리 나무의 그 진을 빨아먹고 홀로 청청해서 나오는데 노란 열매를 맺어요. 근데 그게 항암제, 이뇨제예요. 그럼 우리 그 이 사십칠 대 오십삼의 농도에다 그걸 담가요. 한 삼 년 숙성시키면 발효균이요, 와글와글해요. 그래서 독일에는 그걸 삼백만 톤을 만들어가 항암제로 해서 암 환자에게 투여합니다. 미스토, 겨우살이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그것을 동해에서 그 설악산에서들이 수입 저 저희들이 숙성시켜 가지고 시판을 해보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염증이 오는 사람들, 자궁이 혹에 오는 사람들, 어혈어지는 뇌졸중이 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암이 오는 물질을 오지 못하게 해주는 것이 사십칠 대 오십이에요. 그래서 혈액이 세상에 제일 깨끗한 사람 만들려면 우선 소화를 시킬 수 있는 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질에다 사십칠 대 오십삼 저염고미를 믹스해서 섭취하면은 우리는 뭐든지 치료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검사를 해보니까 세균이 많은 사람들은 이 사십칠 대 오십오 현미죽을 써서 먹으니까 몸속에 있는 세균이 하나 다 죽여버려요. 하나도 없어져 버려요. 깨끗해요. 자, 이러한 체질로 바꿔주는 것이 사십칠 대 오십삼 저염고미라는 것을 여러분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먼저 저염고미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볼 때는 저염, 이 고미라고 하는데요. 염도가 낮고, 그리고 염도가 얼마나냐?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고미는 미네랄이, 다시 말하자면 미네랄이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이것이 저염고미, 리퀴드맥이에요. 그러면 이것이 우리 몸속에 얼마를 유지해 주냐? 우리 몸속에 삼 점 오 퍼센트가 유지돼 줘야만이 우리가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는, 잘 알다시피 바닷물 있죠. 이 바닷물은 저염고미예요. 완전히 여러분들이 분석해 보시면 나트륨이 사십칠 퍼센트고요. 에, 미네랄이 오십삼 퍼센트가 들어있는 이 바닷물은 불멸의 물질, 썩지 않죠? 바닷물이 썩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면 저염고미가 우리 혈액 속에 들어오면 절대 우리 몸이 불로초나 똑같아요. 불로 젊음을 유지하고 살 수 있는, 어, 이러한 물질입니다. 그럼
리퀴드맥을 생산하고 있는 충남 부여 공장. 리퀴드맥은 바닷물 농축액에 생리활성 물질이 풍부한 겨우살이, 청미래, 오가피 등의 약초를 넣어 일 년 이상 숙성 발효시켜 만든다. 염분은 낮고 미네랄은 높다고 해서 저염고미라고 불리는 리퀴드맥은 미네랄 농축액으로 체내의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미네랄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다. 리퀴드맥은 이런 미네랄 중에서도 과다하게 섭취하면 인체에 해로울 수 있는 나트륨은 적게, 유익한 다른 미네랄은 많이 채운 최상의 미네랄 농축액이라고 할 수 있다.
자, 먹는 물이 뭐죠? 포도주, 포도주도 물이죠. 또 뭐예요? 뭐가 물이요? 자, 예, 과일도 물이죠. 또 뭐 야채도 물이죠. 자, 여러분이 먹는 모든 물이나 야채나 과일이나 밥이나 죽이나 모든 음식에 떨어뜨려 섭취만 하면 혈액 체액이 저염고미가 맞춰주니까 피에이치가 유지됨으로 해서, 어, 그 대신에요, 유지되는 것보다, 어, 경련이 일어났던 분이 싹 없어져요. 그리고 피부병이 가렵질 않아요. 그 다음에 그 쥐나는 게 또 없어지고요. 그래서 이러한 우리 몸속에는 저염고미를, 에, 사용처가 어디냐? 모든 음식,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은 난 단, 다만 들어를 먹어도 뿌려서 먹어요.
리퀴드맥은 우리의 식생활 전반에 걸쳐 두루 사용될 수 있다. 나트륨과 몸에 좋은 다른 미네랄을 사십칠 대 오십삼의 비율로 오랜 시간 숙성 발효시킨 리퀴드맥은 음식의 종류에 상관없이 모든 요리와 음료, 디저트 등에 한두 방울씩 떨어뜨려 간단히 섭취하면 된다.
또한 리퀴드맥을 넣어 먹게 되면 특유의 짭짤한 맛이 더해져 음식을 더욱 맛깔나게 만든다.
여러분이 그 삼 일 후에 본 애견은요, 리퀴드맥을 섭취시키고 리퀴드맥을 피부에 발라준 후 삼 일이 어떻게 변하는지 아십니까? 곰팡이 냄새가 없어졌고 피고름도 심했었는데 사라졌고 노란색이니 또 빨간 부분이니 검은색 부분이 많이 에, 피부도 좀 윤택해지면서 흔적이 많이 사라졌어요. 그런데 에, 동물병원에 십오